안녕하세요. 호주 여행 가이드 제갈여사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어, 호주는 며칠째 지금 계속된 어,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는 마틴 플레이스 역인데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마틴 플레이스에서 유명한 빵집이에요. 어, 보통 여기에 엄청나게 긴 줄이 서 있는데 그 이름은 룬이라고 하거든요. 제가 한번 들어가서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비가 오는 관계로 많은 사람들이 줄을 서 있지는 않은데요. Excuse me. 어, 제가 빵에는 어떤 종류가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까이서 보겠습니다. 예, 역전 바로 옆에 마틴 플레이스 바로 역전 바로 옆에 있습니다. Excuse me. Sorry. 제가 그 다음으로 마틴 플레이스에서 보여드리고자 하는 어, 카페는 페tit 룰루라고 여기 쓰여져 있는데요. 옆에 어, 룰루라고 해서 어, dining 어, 레스토랑이 옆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어, 이곳에서 커피를, 커피를 드시고 싶으신 분들도 아마 이쪽에서 어, 레스토랑을 이용하실 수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그러면 잠시 그 카페 전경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갓 구워진 어, 많은 어, 빵들이 여기에 어, 위치하고 있고 안에 내부의 모습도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은 많은 분들이 어, 일을 시작하시기 전에 이곳에 와서 커피를 드시고 또 저도 여기서 커피를 많이 시키곤 했는데요. 오늘은 비가 오는 관계로 어, 테이블이 다 젖어 있네요. 예, 지금 여기가 룰루의 모습입니다. 어, 아침 식사를 하시는 분이 손을 흔들어 줬어요. 어, 정말 정겹, 정겹네요. 지금 여기는 마틴 플레이스 역입니다. 어, 룰루는 어, 역에서 연결된 어, 아래층과 위층 두 부분으로 나눠져 있거든요.
안녕하세요. 호주 여행 가이드 제갈여사입니다. 이곳은 마틴 플레이스에 위치한 룰루라는 카페입니다. 어, 제가 말씀드렸듯이 일 층과 이 층으로 구별되어 있는데요. 제가 지금 잠시 영상을 안쪽에서 찍고 있습니다. 이곳은 지금 어, 이렇게 단순히 커피를 드시는 분들과 bread를 오더하시는 분들과 어, 여러분들이 계십니다. 그리고 그쪽에는 어, stair도 있고요. 그래서 연결되는 일 층과 이 층이 나눠져 있는 곳입니다. 어, 마틴 플레이스에 오시면은 룰루라는 이 카페도 한번 오시면은 어, 여러분의 여행의 격을 한층 높이는 시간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영상을 올립니다.